꽃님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바람이 불고 많이 춥지요? 어제 밤부터 여기는 남부는 어제 밤부터 바람이 불고요. 밤늦게 첫눈이 왔어요. 가게 일 마치고 퇴근하려고 하는데 한방눈 같은 첫눈이 한 20여 분 그렇게 좀 내렸어요. 아, 첫눈이다 하고 나도 모르게 눈이 오니까 아이고 기분은 좋더라고요. 나이는 있어도 그래도 아직까지는 감성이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눈이 오면 기분은 다 좋아요. 눈을 보면 살아있어요. 아직까지는 감성이. 아, 그리고 뭐 우리 여기 남부는 눈 구경하기가 어려워요. 1년에 뭐 한두 번 볼까? 그것도 조금 조금 내리고 또 금방 기온이 높으니까 녹아버리고 이렇습니다. 남부도 바람이 불고 추웠는데 중부는 많이 춥지요. 그래도 우리 아이고 잡니다. 샤론이가 이제 요 지 자리가 작아요. 등치가 산만해져 가지고 이렇게 큰 방석은 또 안방에 있어요. 안방에 있는데 거실에는 이제 요 작은 거. 근데 이제 등치가 지금 커져 가지고 이제 요 자리도 작네요. 작아. 발이 지금 방석 밑으로 발이, 어이구, 어이구, 네 말한다고 깼어. 어머, 아, 주무세요. 주무세요. 얌얌이 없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주무세요. 졸려? 아이고, 주무세요. 미안해. 깨워서. 요렇게 이제 요즘은 진짜 햇볕도 부족하고 해도 짧고 뭐 햇볕도 부족하고 일조량이 작아서 부족해서 요즘은 이제 요 제라늄 같은 경우는 베란다 아주 햇살 좋은 창가에 둬야 되는데요. 저는 자리가 비좁해서 다른 애들이 좀 등치 큰 애들이 베란다에 나가 있고요. 이렇게 꽃 피우는 제라늄은 이제 거실에서 이렇게 키우는데 뭐 그런 대로 그래도 이렇게 꽃을 피우고요. 식물등 하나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이제는 동지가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요런 애들은 다 저기 썬갤러리 표 제라늄이고요. 요렇습니다. 이제 동지가 얼마 안 남았어요. 곧 22일이 동지더라고요. 동지가 제일 밤이 길다는 거잖아요. 동지가. 이제 동지만 지나면 이제 하루하루가 이제 해가 길어지죠. 요즘은 제가 5시만 돼도 껌껌물이에요. 5시만 돼도. 근데 이제 동지만 지나면 해가 길어질 거라고 보고요. 그러면 이제 일조량도 늘고 햇빛도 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제라늄 꽃도 더 많이 피워주고 사랑초도, 우리 꽃님들 사랑초 엄청 꽃 기다리시잖아요. 사랑초도 이제 햇살이 좋으면 사랑초도 이제 많이 피워주죠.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조금만. 동지만 지나면 이제 해가 하루하루가 틀리게 길어질 거라고 봅니다. 거실 안에서는 요렇게 그냥 이렇게 제라늄만 보는 걸로 요렇게 보고 있고요. 이름은 다 이름표는 있는데 얘네들 플리플락, 레드노바 이름표는 있습니다. 이름표는 다 그래도 있어요. K블루, 블루밍 러브 솔라스, 러브 블라썸. 거실 안에 이렇게 식물등 밑에서 키워도 이거 보세요. 하엽이 없어요. 하엽이. 언제 따는지도 모르겠고요. 하엽이 안 집니다. 하엽이 안 지고 이거 보세요. 하엽이 없지요? 이렇게 하엽이 없고 쌩쌩합니다. 쌩쌩해. 하엽이 없어요. 식물등 밑에서도 그래도 하엽도 안 지고 이렇게 쌩쌩합니다. 바닥에도 멋이 많아요. 멋이. 이렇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지금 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그러지 그렇게 춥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밖에는 온도가 지금 8도, 9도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아, 이렇습니다. 사랑초 꽃이 안 펴서 얘도 지금 햇살을 아직까지 흡족하게 못 봐가지고 꽃대는 많은데 이러고 있고요. 세르누아 두 포기 심은 게 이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얘도 티보치나 얘도 자리 차지를 너무 많이 해갖고 시집을 보내려고 합니다. 가까운 우리 꽃님한테 얘를 보내려고 해요. 제가 2년 넘게 키웠는데 이렇게 보내려고 합니다. 아침에는 아무리 추워도요, 한 10분, 20분 그래도 통풍이 아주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리 추워도 제가 좀 열어놓습니다. 좀 열어놓는 편이고요. 아무리 추워도 열어놓는 거하고 문 깍 닫아놓는 거하고 틀려요. 요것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꽃이 계속. 이것도 하우스님이 선물해준, 다육하우스님이 선물해준 아이고. 통풍이 되느냐 안 되느냐 차이가 많이 나요. 얘네들이 춥게 내가 키운다고 그랬죠. 아무리 추워도 열어놓습니다. 아침에 좀 열어놓고요. 한 20분간 바람을 이렇게 통풍을 교체하는 거죠. 시원한 바람 이렇게 바람을 또 들이고 또 탁한 바람 내보내고 이런 식으로 통풍을 한 20분간 아무리 추워도 이렇게 열어 놓습니다. 열어 놓으면은 애들이 잎이 틀려요. 잎이. 물론 지들은 춥죠. 추운데 보세요. 마편초가 지금도 있는 집이 있을까요? 춥게 키우니까 얘가 있는 거예요. 얘가 춥게. 마편초가.
지금도 이렇게 마편초가 이렇게 있고요. 얘네들은 밤새 들여놨어요. 너무 추워서 밤새 들여놨다가 또 아침이면 또 내놓습니다. 내놓습니다. 이 추위에는 얘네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춥게 키웁니다. 춥게. 춥게. 이렇게 좀 통풍이 굉장히 중요해요. 통풍이. 아, 바람이 많이 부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요. 이렇게 잎이 아주 산뜻합니다. 이렇게 좀 춥게 기르면. 근데 창문을 탁탁 닫으면은 얘네들도 잎이 벌써 생기가 없어요. 생기가. 아이고, 바람이 많이 붑니다. 지금 사랑초 꽃은 없고요. 대신에 또 페추니아가 이렇게 아주 진짜 꽃반 잎반. 요런 색감은 금방 피운 거예요. 핀 지 얼마 안 되는 색감이고. 아, 이쁘죠? 테두리가 아주. 요런 애들은 금방 핀 애들이고, 이거 보세요. 둘레 둘레 뭐 꽃이. 아, 요런 애들은 좀 지는 애들이고, 요런 애들은 금방 핀 애들이고, 핀 지 얼마 안 된 애들이고. 아, 꽃이 이렇게 이뻐요. 페추니아. 아, 요거는 이제 좀 핀지 된 애들이고, 뭐 진짜 꽃반 잎반 이렇습니다. 아, 페추니아. 아, 이렇습니다. 기회 되면 페추니아 꼭 키워보세요. 사랑초가 이래요. 바람개비 사랑초. 꽃을 만족하게만큼 한 번도 지금 피워주질 못하고 있어요. 이제 동지만 지나면 하루하루가 이제 해가 길어지면서 햇빛도 많아지면서 이제 우리 베란다에 있는 사랑초들도 이제 활기를 되찾고, 체리스 프리처도 이제 꽃을 많이 보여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조금만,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조금만 참으십시오. 이쁜 꽃, 이쁜 꽃 보시려면 <laughs> 참는 것도 참을 수도 있어야 됩니다. 뭐 삭소롬 같은 경우는 <laughs> 피어 있는 애들이니까 요렇게 춥게 키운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매달려 있어요. 오래.
오래 오래 매달려 있고 둘레둘레 뭐 이렇게 지금도 꽃대가 나오는 애들도 있죠. 이렇게 아, 신삭스로 이렇게 오래 매달려 있고요. 풍로초 어터니프도 아까 햇살이 좀 있길래 내놨고요. 요것도 진한 체리 스프리처, 진한 찐분홍 하나 갖고 왔어요. 그래 이렇게 토분에 심어줬습니다. 찐분홍 체리 스프리처 이렇게 꽃이 없어요. 아직까지는. 그렇고요. 네팔 요정이 한 대 이렇게 피어 있고요. 저기 팝콘 베고니아 아, 요렇습니다. 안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여기까지. 아, 요렇습니다. 암담초가 요래요. 요것도 다육하우스님이 선물해준 암담초. 꽃대가 살짝 나온 것 같기도 해요. 지금 햇살이 없어서 얘들이 지금 이러고 뭐 요쪽에 니갈들 좀 있어요. 썬갤러리에서 데리고 온 모종이들 좀 있고요. 그렇습니다. 사랑초가 꽃이 없어요. 체리도 지금 오늘 잎을 쿡 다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봤습니다. 지금 피지 않은 사랑초하고 이렇게 활짝 꽃반 잎반 피워주는 페추니아. 이렇게 봤습니다. 꽃님들 오늘도 꽃 보며 행복하세요. 날씨는 춥지만 또 며칠 추우면 또 며칠 또 따뜻해지니까 또 동지만 지나면 하루하루가 해가 또 길어지고 하면은 사랑초 꽃도 이쁜 꽃도 많이 많이 볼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